We gon' burn it down. Burn it down. We gon' burn it down. Burn it down. Show them. Change the station with the new shit.
네, 안녕하세요. 저는 차품딜의 이제 이승현 부장이라고 하고요. 오늘은 이제 공구 년식 에스엠 세븐에 대해서 이제 출고 영상을 이제 이렇게 찍게 되었는데, 우리 오늘 이제 구매하러 오신 고객님이세요. 오늘 저희 차품딜 이용하시면서 뭐 좋으신 점이나 이런 좀 장점들 한 번만 좀 물어봐도 될까요?
아, 우선 뭐야 딜러분들이 착하시고요. 그리고 일단 다른 매매단지 돌아다녀도 좀 의심스러웠는데 뭔가 직원분들께서 확실한 믿음을 좀 보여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좋았어요.
정말 감사하고, 어떻게 오늘 좀 이 차량 구매하시게 됐는데 좀 어떻게 마음에 드시는지 좀.
아, 네. 차량 상태부터 다 확인시켜주고 하시니까 정말 좋은 차 싸게 구입한 것 같습니다.
네, 아, 정말 이렇게 원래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시는 고객님이셨는데 이제 오토바이를 정리를 하시면서 이제 차량을 좋은 걸 구매하시게 되셨어요. 그래서 십만 킬로고 이제 무-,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서 뭐 차량 상태 정말 꼼꼼히 이제 체크해 드렸고, 이제 타이어 이제 교체하고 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출고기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